Your name?
I'm Sir Duncan the Tall.
덩크와 에그 이야기. 다들 뭔 이야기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무슨 패스트푸드 얘기는 아닐 테고 말이죠. 바로 왕좌의 게임 본편이 시작되기 전 약 1세기 전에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드라마 왕좌의 게임에서 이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Sir Duncan the Tall. <laughs> 4 pages for Sir Duncan. He must have been quite a man.
So they say.
키 큰 던칸 경이라 바로 덩크를 이야기하는데, 이 덩크는 누구고 에그는 대체 누구일까요? 약 100년 전 플리바텀의 한 소년이 방랑기사 알란경에 의해 거두어집니다. 그 소년은 유난히 키가 컸고 힘이 엄청나게 셌습니다. 그의 이름은 덩크. 일자무식에 태생이 천한 아이였지만 알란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의 선한 마음을 알아본 것이죠. 그래서 알란은 덩크를 데리고 반쯤 종자로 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알란은 나이가 꽤 많았고 어느 날 비를 맞고 병에 걸리게 된 뒤 그대로 죽고 맙니다. 덩크는 안타깝게도 종자로밖에 남지 못한 것이죠. 기사가 되지 못한 채로 남은 덩크는 알란경을 묻고 그의 물품들을 챙겼습니다. 그리고는 생각합니다. 마상 창 시합 경기에 나가 돈을 벌고 진정한 기사로 인정을 받기로요. 그러나 문제는 덩크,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글은 제대로 읽지도 못할 뿐더러 마상 창 시합의 스킬도 배우지 못했고 자신을 상징할 문양마저 없는 가짜 기사였죠. 그렇기에 명성과 돈에 더욱 집착했던 겁니다. 알란경을 묻고 시합을 찾아 나선 덩크, 한 이상한 아이를 만납니다. 여관의 심부름꾼으로 보이던 이 소년은 정말 비범했습니다. 머리는 빡빡 깎아서 새알을 연상케 하는 데다가 덩크가 던진 구리 동전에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덩크를 기사답지도 않다고 말할 뿐더러 덩크가 던컨의 준말이냐며 놀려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에그라면서 종자로 써달라고 요청합니다. 덩크는 당연히 거절하죠. 본인이 정식 기사도 아닌데다가 어린애를 데리고 다닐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죠. 에그를 떨쳐낸 덩크, 시합에 등록하려고 돌아다니다가 인형극을 하고 있는 소녀를 봅니다. 상당히 큰 키에 도른인 같은 외모를 한 소녀였죠. 그녀의 이름은 탄셀. 덩크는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여자하고는 제대로 대화도 못해본 그는 용기를 내어 함께 식사라도 같이 하자고 말을 걸지만 탄셀은 다음 공연을 준비해야 한다며 정중히 거절하죠. 그 이후 멍하니 있던 덩크는 하는 수 없이 시합에나 등록이나 하러 떠납니다.
등록을 하기 위해 담당자를 찾은 덩크. 플러머라고 불리는 이 남자는 정말 깐깐하게 조사를 시작합니다. 덩크의 본명이 뭔지부터 묻죠. 그러자 덩크는 키 큰 던칸이라고 둘러대며 자신은 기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걸 보증해 줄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 한다는 플러머. 그래서 덩크는 알란경의 이름을 대죠. 하지만 방랑기사였던 그를 플러머는 알지 못하기에 보증인을 데리고 오라는 말만 남긴 채 덩크를 밖으로 내몰았습니다. 과연 덩크는 마상창 시합에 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수상한 꼬마 에그는 대체 누구일까요? 세븐 킹덤의 기사라는 책을 통해 알아보시죠. 책 홍보 같은데 책 홍보 아니고요. 그냥 스포일러 할게요. 앞에서 알 수 있듯이 덩크는 킹스가드가 됐고 에그는 아에곤 타르가렌 5세의 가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이 나중에 같이 다니는 스토리인데 저 남쪽 도른부터 북쪽의 장벽까지 여행하는 버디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작가 조지 R.R. 마틴이 게으른 탓에 덩크와 에그 이야기는 총 3부만 나와 있습니다. 그 3부의 단편을 합쳐놓은 책이 세븐킹덤의 기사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드라마가 나온답니다. 한번 캐스팅 목록을 볼까요? 다 좋습니다. 그런데 굳이 탄세를 흑인으로 써야 했는지는 의문이군요. 도른은 아랍 계열, 인도 계열이나 히스패닉 계열인 게 최고인데 말이죠. 아무튼간에 하우스 오브 드래곤도 시즌4가 마지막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세븐킹덤의 기사와 가장 가까운 타임라인이라서 이 드라마랑 하워드 시즌4는 긴밀한 연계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하워드 시즌2에서 얼굴을 비춘 새눈 까마귀 브린덴 리버스도 이 드라마에 출연할 것 같으니 한번 공개 전까지 남는 시간 동안 이 책을 읽어보도록 합시다.